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의 재개발조합, 재건축조합 있죠? 조합에 대해서 공부를 해봅니다. 우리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의 조합은요, 먼저 추진위원회가 나옵니다. 그리고 조합이 나옵니다. 추진위원회는 만들고 있는 조합, 만들어진 조합. 요 행위는, 추진의 행위는 조합이 모두 포괄, 승계 이렇게 처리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 추진위원회는요, 조합이 도시개발법도 있고 우리가 주택법도 있잖아요. 도시개발법이나 주택법에는 추진위원회라는 게 존재하지 않는다. 추진위원회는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만 있다라는 거, 이것도 알아주세요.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 도시정비법만 추진위원회가 있습니다. 조합을 설립하려는 경우에는 정비구역을 지정한 후에 다음 사항에 대해서 토지 소유자 과반수 동의를 받아 조합 설립을 위한 추진위원회를 구성하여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방법과 절차에 따라 시장, 군수 등의 뭘 받아라? 승인을 받아라. 이렇게 됐어요. 다만 정비사업에 대해서 공공지원을 하려 때는 그러하지 아니하더라. 공공지원을 하려는 경우는 추진을 구성하지 아니할 수 있습니다. 공공지원하려면 추진을 구성하지 아니할 수 있다. 이 문장 하나 기억하시고요. 추진위원회 몇 자죠? 5장. 위원장 포함한 5명 이상의 추진위원과 운영규정에 대해서 과반수 동의입니다. 추진위원회 5자 몇 명이요? 5명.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공지원을 하려는 경우는 추진위원회를 구성하지 아니할 수 있습니다. 추진위원회는 토지 소유자 과반수 동의를 받아서 위원장 포함한 5명 이상의 추진위원으로 구성하고 시장, 군수 등의 승인. 추진위원회 몇 자? 5자, 몇 명? 5명. 이렇게 처리됐네요. 자, 두 번째 조합 설립 인가입니다. 시장, 군수 등 토지주택공사 지정개발자가 아닌 자가 정비사업을 시행할 때는 토지 등 소유자로 구성된 조합을 설립해야 돼요. 다만 재개발 사업일 때는 토지 소유자가 직접 할 수 있습니다.
토지 소유자가 몇 인 미만일 때요? 20인 미만일 때는 토지 소유자가 직접 할 수 있다라는 거. 20인 미만이면 토지 소유자가 직접 할 수 있습니다. 뭐 없이? 조합 없이. 조심할 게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이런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달동네에서 했잖아요. 그래서 이 사업은 우리가 관급공사라 그래요. 시장공사나 주택공사 등이 사업을 합니다. 그러니까 주거환경 사업은 조합이 하는 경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토지 등 소유자가 사업하는 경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관급공사로 되어 있다는 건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재개발 사업을 하기 위해서 조합 설립 인가를 받으려고 합니다. 1, 2, 3, 4. 소유자의 4분의 3, 면적의 2분의 1. 소유자의 4분의 3, 면적의 2분의 1 이상의 동의를 받습니다. 변경은요, 3분의 2 이상의 동의를 받아라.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니까 재개발 사업 조합 설립 인가를 받을 때 재개발 사업 추진위원회입니다. 조합을 설립하려면 자, 소유자의 얼마? 4분의 3, 면적이 얼마? 2분의 1 하여 시장 군수 등의 인가를 받고 변경은 3분의 2 이상의 동의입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소유자의 4분의 3이라는 기본 숫자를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재건축 사업은요, 이렇게 주택단지에서 주택단지가 아닌 지역에서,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 동네를 재건축하는데 저희 아파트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이렇게 한 101동, 102동, 103동, 104동, 105동이 있으면 이 주택단지 안에서 재건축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때 주택단지 안에서는 각 동별로 구분 소유자 및 의결권의 과반수 동의받아요. 각 동별 구분 소유자 및 의결권의 과반수. 전체 구분 소유자 및 의결권의 4분의 3, 소유자의 4분의 3, 면적의 4분의 3 이상의 동의를 받아서 인가받으면 돼요. 그러니까 101동 과반수, 102동 과반수, 103동 과반수, 104동, 105동 과반수, 전체 소유자의 4분의 3, 면적의 4분의 3 이상의 동의를 받아라 이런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렇게 변경은 3분의 4의 동의죠. 이렇게 재건축하니까 별로 안 예쁘잖아요. 여기까지 넣어주면 어때요? 예쁘죠? 여기를 포함해서 이게 주택단지가 아닌 지역이에요. 그때 여기 자, 소유자는 무조건 얼마? 4분의 3, 면적의 얼마? 3분의 2 이상의 동의를 받아서 조합 설립 인가받으면 돼요. 그러니까 주택단지 아니냐 바뀌냐 의미가 이렇다는 거죠. 아파트 단지에서 이렇게.
아닌 지역. 다 기본적으로 소유자의 얼마를 출발한다? 4분의 3. 각 동별로 구분 소유자만 과반수고요. 전체 소유자 4분의 3, 면적의 4분의 3, 변경은 3분의 2. 재건축단지, 재건축사업을 주택단지가 아닌 지역에서 합니다. 소유자의 4분의 3, 면적의 3분의 2 이상의 동의를 받아야 하더라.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보시면 소유자의 4분의 3, 면적의 2분의 1, 1, 2, 3, 4, 소유자의 4분의 3, 면적의 2분의 1, 변경은 3분의 2. 자, 무슨 사업이죠? 재개발 사업입니다. 변경은 얼마에서 동의요? 3분의 2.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내용은, 자, 우리 주택단지에서, 주택단지 안에서 밖에서 하는 것은 재건축 사업이죠. 자, 각 동별로 구분 소유자 및 의결권의 얼마 동의요? 과반수. 각 동별 과반수. 전체 소유자의 4분의 3, 면적의 4분의 3 이상의 동의입니다. 변경은 3분의 2. 주택단지가 아닌 지역, 주택단지 외에서 아닌 지역일 때는요, 소유자의 4분의 3, 면적의 3분의 2 이상의 동의를 받아라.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재개발조합, 재건축조합은 조합 설립 인가의 동의 요건을 정확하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